자, 제9회 한국 뮤지컬 어워즈 남우 조연상. Congratulation 고은성!
고은성 배우는 뮤지컬 그레이트 코멧에서 매력적인 바람둥이 젊은 장교 아나톨 역을 맡아 훈훈한 외모와 섬세한 연기력으로 이 인물의 복잡한 내면과 매력을 완벽히 표현해냈습니다. 특히 극중 바이올린 연주를 직접 소화하며 캐릭터의 입체감을 더했고 초고음 음역대의 넘버들을 안정적으로 소화하며 뛰어난 가창력을 선보였습니다. 이런 열연으로 아나톨 캐릭터의 공감과 이해를 높였고 작품의 완성도를 한층 끌어올렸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뮤지컬 배우 고은성입니다. 우선 이것을 생중계로 보고 있을 가족분들께 너무 감사와 사랑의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18살 때부터 이제 뮤지컬 배우를 꿈을 꿨습니다. 근데 그때부터 지금까지 정말 항상 뮤지컬을 생각하면 뭔가 이렇게 가슴이 뜨거워지는 그런 게 있거든요. 제가 지금 뮤지컬 시라노라는 작품에서 시라노 역으로 공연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어제도 공연을 했습니다. 근데 어제도 공연이 끝나고 들었던 생각이 정말 너무너무 재미있다. 이 일은 정말 너무 재미있는 것 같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항상 꿈이었던 이 재미난 일이 제 직업이 될 수 있음에 항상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앞으로도 당연하다고 생각하지 않고 관객 여러분들께 좋은 공연을 보여드릴 수 있는 그런 뮤지컬 배우가 되고 싶습니다. 네, 항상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